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용궁랩의 용궁입니다. 오늘 좀 급하게 영상을 찍으려고 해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제 전 영상에 제가 그 이벤트 예고 영상을 아마 올렸을 거예요. 원래는 구독자 500명이 되면 이제 그때 이제 감사 이벤트로 진행을 할 예정이었는데, 지금 500명을 제가 <laughs> 기다리면은 이게 좀 오래 걸릴 것 같기도 하고요. 사실 요새 제가 영상을 찍으러 다니기는 하는데 생각보다 아직 여기 이 동네 배스들이 도와주질 않네요. 지금 이 세 개가 되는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laughs> 그리고 러버 지그를 해외 배송으로 아키타입을 주문을 했는데 이게 한 4일 지나니까 주문이 취소가 되네요. 이거 러버 지그 나눔은 무기한 연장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러버 지그 말고도 지금 여러분들께 나눠드리고 싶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계획보다는 조금 빠르게 루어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빠르게 루어 소개를 해볼게요. 우선 먼저 소개시켜드릴 친구는 바로 이 친구입니다. 뎁스 태클박스고요. 제품명은 3020NDDM 사이즈예요. hard bait나 이런 거 big bait는 타이니 클래식 크기 정도는 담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이상의 크기는 못 담을 것 같은 좀 사이즈고요. Hard bait 이제 탑워터 계열 뭐 이런 친구, minnow 뭐 이런 애들 담는데 괜찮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준비한 루어는요, 바로 헤돈의 자라스폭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친구는 슈퍼스폭 주니어고요. 이 친구는 그냥 슈퍼스폭이에요. 이 두 개가 차이가 뭐냐면은 우선 주니어는 rattle이 들어가 있고요. 뭐야. 그 다음에 준비한 루어는요, 메가배스의 빅 갑옷입니다. 또 탑워터 시즌 하면은 frog를 안 할 수 없잖아요. 또 이거를 제가 작년에 갑옷 영상을 봤어요. 너무 재밌게 생겨가지고 그때 살라고 했는데, 뭐 좀 영상 좀 떠서 이제 좀 뭐 좀 살려고 하면은 이게 다 품절이야, 다 품절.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동네에 루어샵 사장님이 딱 입고하셨을 때 냉큼 주워왔습니다. 두 개를 샀어요. 영상에는 하나는 제가 쓰고 있고 하나는 여러분께 나눠드리려고 추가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요새 영상 올라오는 거 보면은 영상도 계속 big bait 관련 영상만 올라오고요. 그래가지고 소프트 웜도 큰 사이즈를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그중 하나는 바로 다미끼의 메가미끼입니다. 길이가 어마어마하죠. 이제 한 뼘이 이게 20cm예요. 보면은 거의 한 뼘하고 반 정도 나오거든요. 인치로는 무려 11인치나 되는 스트레이트 웜입니다. 구조는 머리 쪽이 좀 두껍고 가다가 얇아지면서 꼬리에서 살짝 두꺼워지는 그런 스트레이트 웜 구조를 띠고 있고요. 저는 이거 6호 바늘에다가 no sinker로 많이 쓰거든요. 그냥 편하게 사용하시려면은 6호 바늘에다가 이제 무게가 더 필요하다 하면은 황동 sinker 있잖아요. 그 바늘 거기다가 끼우는 것처럼 이제 그거 끼셔서 던지면은 은근한 jerking 액션에 꼬리 액션이 기가 막히게 나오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카드 영상에 링크를 걸어놨어요. 그거 참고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준비할 제품은 뎁스사의 사카마타쉐드 8인치 제품입니다. 생긴 건 진짜 돌고래같이 생겼고요. 이제 보시다시피 이제 잘 안 보이는데 화면에 이렇게 해야 잘 보이나? 양 상당합니다. <laughs> 두께감도 꽤 하고요. shad인데 액션 영상을 보면은 좀 일반 저희가 아는 그 패들 타입 shad랑은 좀 액션이 다른 것 같아요. 이 친구의 특징이라고 하면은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여기 그 머리 쪽에 이렇게 날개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귀에 딱 귀처럼 이렇게 붙어져 있어요. 이거 때문에 바닥에 가라앉았다가 jerking을 탁 하고 주면은 이게 부드럽게 활강하는 액션에서 이제 free falling 쭉 가라앉고 이제 이러한 액션으로 배스를 유혹하는 그런 웜인데, 주로 사용되는 채비는 free rig랑 그 다음에 특이하게 split shot, heavy split shot을 많이 쓰더라고요. 저는 이 친구를 지금 오너사의 그 비스트 6호 바늘 그 뭐냐 그 웨이트 훅 그거에다가 no sinker, No sinker? 그냥 웨이트 훅 채비로 사용을 하고 있는 루어인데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고 싶어서 제품 그 상품에 넣습니다. 그 다음에 준비한 상품도 빅 베이트 중 하나인데요. 여태까지 이런 웜은 없었을 거예요, 진짜. <laughs> 진짜 보면 볼수록 어처구니가 없는데, 다음으로 준비한 웜은요, 바로 이 녀석입니다. 이름은 슈퍼크랩이고요. 길이는 6인치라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 이 전체 가폭이 아닌 이 양 다리 끝이 길이가 6인치인 것 같아요. 그냥 재밌을 것 같아서 샀어요. 좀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이거 보면은 offset hook 있잖아요. Offset hook, 그냥 그 no sinker 그냥 낑구는 그런 바늘, 그거 donkey rig처럼 여기다 몸에다가 한 두 개 끼우고 양 다리에다 하나씩 끼우고 그러고 no sinker로 알짜리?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준비한 상품인데요. 이제 또 topwater의 시즌이 오잖아요. 그럼 또 대부분 아침 피딩도 보시는 분도 계시고 해가 길어지니까 이제 저녁 피딩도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래서 안전하게 저녁 피딩을 하시라고 오랫동안 헤드랜턴도 준비했습니다. 이게 충전지 제공이라고 써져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충전지 제공이라고 써져 있고, 이게 일단 밝기는 최대치 3500 루멘이라고 하네요. 이거 해루질 할 때도 써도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이거 충전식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아무튼 야습 안전하게 하시라고 헤드랜턴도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상품을 나눠봤어요. 그냥 간단하게 용궁상이라고 해야 되나? 좀 부끄러운데 일단 이 그룹은 용궁이라고 할게요. 용궁에 당첨되신 분은 이 뎁스 태클박스랑 빅가봇, 헤돈 슈퍼스폭, 다미끼사의 메가미끼 이렇게 해서 한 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랩 상품을 받으시는 분께는 헤드렌턴 하나랑 슈퍼스폭 주니어, 사카마타쉐드 8인치, 슈퍼크랩 6인치 이렇게 해서 4개씩 총 2분을 뽑아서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이벤트 참여하시는 방법은요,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신 다음에 리플에다가 이렇게 이쁘게 적어주신 다음에 이메일을 적어주시면 돼요. 당연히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나눠주니까요. 뭐 행여나 제 영상을 즐겨 보시는데 구독이 혹시 안 돼 있는 분들은 구독 버튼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laughs> 아, 가장 중요한 이벤트 기간은요, 16일까지, 16일 자정까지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구독자분들 중에서 이 구독 정보가 비공개 처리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 제가 그 이벤트 추첨을 못 하거든요. 그래서 그 계정 설정 들어가셔가지고 구독 설정을 꼭 공개로 해주셔야 제가 확인하고 이게 추첨을 할 수가 있어요. 아, 그리고 추첨하는 방식은 불가피하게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추첨하는 거를 웬만하면 노편집으로 녹화를 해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괜히 hard bait를 탑워터를 샀는데 이거 500명 망냥 기다리다가 이제 계획대로 500명 될 때 감사 이벤트로 했다가는 turnover 시즌 때 받으실 것 같아가지고, 아이씨, 이것 때문에 좀 그래가지고 본의 아니게 제 계획과는 달리 좀 땡겨서 이렇게 이벤트를 한번 소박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벤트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아무튼 뭐 어떠한 말로 이 감사함을 표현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냥 무조건 감사합니다. 리플 달고 돌아가시는 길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제 탑워터 시즌이 곧 다가오는데 훅 세트 하다가 <laughs> 다치실 일 없이 안전한 루어낚시, 재밌는 배스낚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만 이벤트 영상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